우리 민수기 7장 우리 1절에서 우리 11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다 같이 우리 민수기 7장의 말씀으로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어제 민수기 6장의 말씀을 통해 나실인 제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부르신 자들은 물론 스스로 헌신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는 자들을 축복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이 나실인들은 대제사장 수준의 정결법을 적용받았고 그들과 동일한 헌신의 수준을 요구받았습니다. 이들은 온전한 헌신이 끝날 때까지 긴 머리카락을 표식 삼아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했습니다. 특별히 민수기 6장은 아론의 축복으로 마무리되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6장 22절에서 27절까지의 내용이 그것인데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24절부터 우리 26절까지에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24절부터 26절까지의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이 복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는 마음으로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온 이스라엘을 축복하신 하나님께서 7장에서 성전의 기물들을 구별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담고 있는 내용은 이스라엘의 인구조사가 있기 한 달 전에 있었던 일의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인구조사, 인구를 다 세기 전에 한 달 전 지금 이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지파의 지도자들은 성막을 성별하는 날에 성막 봉헌 예물을 바치고 제단을 성별하는 날에는 제단 봉헌 예물을 바치게 됩니다. 이것은 그들이 이 성막과 제단을 개인의 죄를 다루는 장소만으로 생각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이 성막과 제단을 하나님께 드림은 이들이 공동체로 함께 주님께 나아갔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각 개인의 죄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 이스라엘의 죄를 다루어 거룩하게 하는 곳, 그것이 성막이요 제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물을 잡고 나면 그 제물의 피를 어디에 뿌리게 됩니까? 네, 제단에 뿌리게 되죠. 이 제단에 이 피를 뿌리는 것은 이 제단을 성결하게 하는 것이죠. 공동체의 죄를 담당하는 이 제단을 성결케 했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먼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먼저 성결케 하고 그 안에서 개인의 죄를, 그 문제를 다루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민수기의 말씀 그리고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출애굽 때에 성막을 완공하고 난 후에 모세가 성막과 기물에 기름을 발라서 이 성막과 기물을 성결케 합니다. 그리고 이때에 각 지파의 지도자들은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헌물로 드렸습니다. 성막을 거처로 삼으시고 이스라엘과 동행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제물이었죠. 그런데 이 예물들, 수레 6대와 소 12마리가 이 레위인들에게 꼭 필요한 물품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동할 때마다 이 성막을 운반해야 하는 이 레위인들은 수레와 이 소가 필요했던 것이죠. 이어지는 이 4절부터 9절의 말씀은 공동체의 자원이 어느 한 지파에게 유리하게 분배되거나 편중됐던 것이 아니라 각 직임에 맞게 하는 일에 맞게 적절하게 지원됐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어요. 장막에 무거운 짐을 옮겨야 하는 지파에게는 수레와 소를 많이 주고 비교적 가벼운 짐을 옮겨야 하는 자손들에게는 적은 수레와 소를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직임은 어깨로 모든 일들을 어깨로 지어서 그 모든 일들을 해 나아가야 했기 때문에 따로 수레와 소를 지원하지 않았어요.
무조건 같은 양을 주고 평등이라고 공평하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상황과 여건에 맞게, 그들의 직임에 맞게 그들의 모든 것들을 배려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평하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10절부터 11절의 말씀은 지도자의 직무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공동체의 리더들은 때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짐을 짊어졌어야 했습니다. 성막과 제단에 기름을 발라 성별할 때 이 지도자들, 이 리더들은 적지 않은 예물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들은 결코 리더의 자리를 어떤 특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책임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물을 드릴 때에도 보다 많은 것을 주님께 드렸고 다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기보다는 본을 보임으로 공동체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이것이 이 민수기 7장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민수기 7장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우리는 공동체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공동체다, 공동체를 이룬다라고 말을 했을 때 우리는 개인 개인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룬다라고 생각하죠. 근데 오늘 말씀 뭐를 이야기하냐면 먼저 공동체를, 먼저 교회를 세워야 그 안에 개인이 의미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공동체란 연합됨 안에서 개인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삼위일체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 되시듯, 예수님이 삼위일체 안에서 진정한 예수님이 되시고 성령님 또한 삼위일체 안에서 진정한 성령님이 되시듯이, 삼위일체를 떠나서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수 없듯이 우리도 공동체 안에서 진정한 나의 의미와 나의 목적과 나의 모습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막과 제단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오늘 이 공동체를 위해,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구별해서 드려야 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찌 보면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일에 때로 너무 인색한 것이 아닌가, 너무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개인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개인의 의미를 찾는 것. 오늘 이 말씀을 붙잡아 이 공동체를 위한 헌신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저와 여러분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이 공동체를 위한 헌신의 마음을 허락해 주신다면 기꺼이 순종하고 이 교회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아침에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무엇으로 할애할 것인가? 공동체를 위한 중보의 시간, 각 가정들을 위한 중보의 시간으로 우리가 주님께 드렸을 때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이 공동체를 세워나가시며 우리의 각자의 삶 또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또 하나의 메시지는 평등에 대한 메시지예요. 무엇이 평등인가? 무엇이 하나님의 공평함인가? 주님은 결코 기계적인 평등을 두고 평등하다, 공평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같은 양의 무엇을 주고 하나님께서 내가 할 몫을 다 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부족하고 연약한 자에게 더 챙겨주고 더 보듬어 주시는 것이 주님 보시기에 평등이고 공평입니다. 근데 우리 세상이 어떻습니까? 세상이 말하는 공평, 사람들이 아우성치는 공평은 기계적인 평등을 이야기해요. 왜 똑같이 나누어 주지 않느냐고 차별과 불평등의 기준들을 하나님의 것이 아닌 세상의 것들로 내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런 세상의 공평, 세상의 평등의 잣대들이 점점 교회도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아요. 바로 이와 같은 세대 가운데 교회 공동체는 주님의 평등을 이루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다름 아닌 긍휼의 평등, 사랑의 공평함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없는 자를 더욱 돕는 것은 결코 편애가 아닙니다. 신앙이 연약한 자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그것은 편애가 아니죠. 오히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공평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평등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공평하셨기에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공평하셨듯 우리의 삶에 내가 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공평을 잣대로 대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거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계적인 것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품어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세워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이 공동체에 대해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공동체를 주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섭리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 공동체에 세워나가기를 주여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때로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 개인이 모여 공동체라고 생각했던 것을 주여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이 공동체를 먼저 세워나가고 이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개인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 사명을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이 기쁨의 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공평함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세상의 잣대로 정말 공평함을 말하고 평등을 말하였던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긍휼의 공평함, 사랑의 공평함을 실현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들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